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자를 다루는 잠언이 네 가지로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잠언이 기록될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시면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장하고, 이 말은 곧 지배하고, 빚진 자, 즉 채무자는 채권자의 노예로 전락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분명히 말씀이 기록된 그 당시의 사회상을 잘 반영한 그런 말씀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부자와 가난한 사람은 서로 마주치면서 함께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모두 다 지으셨다, 이 뜻인데, 이 말은 이러한 구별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이다, 혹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에 있는 것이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구별을 두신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잠언 14장 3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보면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돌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요구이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두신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실질적인 방법이 무엇인가? 그것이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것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경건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그 경건에는 항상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는 오늘 본문 9절 말씀에 보시면요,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데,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눈을 가진 자, 즉 관대함으로 남을 잘 보살피는 사람을 뜻하는데, 이러한 사람이 복을 받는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가난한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16절 말씀에서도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돌봄을 언급하는데, 우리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혹은 한마디로 자기의 재산과 부를 늘리기 위해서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착취하면 절대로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고용주가 꼭 기억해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가난한 자, 더 나아가 약한 사람을 우리가 돕고 돌보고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명확한 뜻임을 잠언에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가 추구해야 할 분명한 가치이자 사명이기도 한 거죠.
성령 강림 이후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을 때 초대 교회는 성령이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령 충만함은 자기의 것을 나누는 삶으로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그 결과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가난한 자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기록합니다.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실질적인 모습이 아닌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신명기에 보시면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할 것을 이미 말씀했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항상 가난한 사람들이 주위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불쌍히 여기는 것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 교회가 가져야 할 사명이고 성도가 해야 할 중요한 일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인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나의 주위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들을 향한 실질적인 섬김과 나눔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성령의 인도를 구하면서 가난한 자를 돕는 이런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보시면요. 그럼 이러한 약한 자, 가난한 자를 돌보는 삶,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가라는 거죠. 오늘 이 잠언 말씀에서 우리 또한 그 말씀을 비결을 배울 수가 있는데, 특별히 우리는요, 인생의 목적을 물질, 즉 부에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1절에 보시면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재물보다는 좋은 평판이 훨씬 더 낫고 금이나 은보다는 은총, 곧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것이 더 낫다, 이러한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재물보다 더 나은 가치가 있다는 말씀인 거죠. 은과 금보다 더 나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좋은 평판 혹은 명예로운 것, 이것이 더 나아가 그 관계 가운데 사랑을 주고 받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답고 귀한 삶임을 잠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돈보다 더 귀한 가치가 인간 관계 속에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여러분, 친구 하나 없다고 한다면 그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겠습니까? 관계 속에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서 돈보다 더욱 추구해야 할 소중한 삶이 분명한 것입니다.
부자가 가난한 자를 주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다 존경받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인 거죠. 그러므로 사람들의 존경과 인정을 받는 것은 돈이나 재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존경을 받고 명예를 얻는 것은요, 그 사람의 인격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그 인격의 특징이 바로 이 잠언의 핵심인데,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격에서 존경과 명예가 따라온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잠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말은 잠언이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악에서 떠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5절을 보시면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격을 가진 사람은 악하고 선한 일을 분별할 줄 알고요. 그래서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격은 악을 멀리할 뿐만 아니라 정결한 마음을 사모한다라고 11절에 기록합니다. 보시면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마음이 깨끗하니까 입에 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임금 같은 유력하고 높은 사람들도 친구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인격이 된다는 말인 거죠. 유력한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분, 선한 눈으로 약한 자들에게 양식을 주기 때문에 이는 모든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존경과 인정을 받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닮는 성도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모든 관계에서 사랑을 주고 받습니다. 존경과 명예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마음이 정결한 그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에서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잠언 말씀은 세상에는 부자가 되는 것 혹은 많은 재물을 가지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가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추구해야 할 것이지요. 바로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사랑과 존경을 주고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인격, 마음에 정결한 사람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에게 약속되어 있는 하나님의 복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요, 하나님을 닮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을 닮게 되고 우리의 인격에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과 사랑을 주고받는 아름다운 인격, 존경과 명예를 얻는 그리스도를 닮는 모습으로 예수 믿을 때 변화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잘 믿으면 이러한 열매가 우리 삶에 맺힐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깨끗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에서 오는 풍성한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재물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에서 사랑을 주고받고 명예롭고 존경을 얻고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그런 인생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마음의 정결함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는 이 놀라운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